찾아가는 묵상나눔 본문 말씀은 잠언 24장 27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아멘. 기독교의 황금률은 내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입니다. 사자성어로 말하면 역지사지가 좀 비슷하지 않을까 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그 편에서 생각을 하면 아무래도 벌어진 상황이나 상대방의 행동이 이해가 되고 또 이해가 되면 용납도 될 수 있겠다는 것이죠. 더불어서 상대방이 나에게 이렇게 해줬으면 하는 태도와 말이 있다면 내가 다른 사람을 먼저 그런 태도와 말로 대하고 섬긴다면 필시 이웃을 향한 아름다운 사랑이 실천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오늘 29절의 말씀도 다른 사람을 향한 나의 태도와 선택에 관한 문제입니다. 나를 좋지 않게 대했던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에 대한 칼자루가 나에게 쥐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가 나한테 한 것처럼 나도 해주마, 너도 느껴봐라 할 수 있는 것이 사람의 본성인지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것이죠. 그가 행한 대로 갚겠다 하지 마라. 오히려 그렇게 칼자루가 나에게 쥐어졌을 때 나는 역지사지로 생각하고 황금률을 기억해서 그와는 다른 선택을 하라는 것입니다. 사랑의 폭탄, 순종의 폭탄을 터뜨리는 것이죠. 물론 그 사람은 고마워하지 않을 수도 또 깨닫지 못하고 이전과 똑같을 수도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 순종과 사랑을 기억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된 것이죠. 그래서 그가 내게 행함 같이가 아니라 주님께서 내게 행함 같이로 오늘 하루도 주님의 길을 걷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나요? 가장 기본적인 것이죠. 오늘 그 사랑과 그 은혜에 좀 집중하는 그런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첫 번째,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시작하고 그 은혜로 살아가고 그 은혜로 마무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두 번째, 상대방 입장과 상황이 이해되고 용납되는 그런 은혜를 주시옵소서. 세 번째, 교회가 좀 더 세상의 소리와 분위기를 이해하고 주님의 지혜로 다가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